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고? 야, 한번 죽어줄게, 얘들아. 아, 한번 죽어줄게. 아, 죽어주자, 그냥. 아씨, 죽어줄게, 그냥. 아, 졸라 불쌍하네. 때려라, 임마. 빨리 죽이라, 빨리, 빨리 죽이라. 빨리 뭐하노, 안 죽이고. 빨리 죽이라니까. 피 없잖아. 내 오빠 딸피잖아. 뭐하는데, 지금. 피 없잖아, 임마. 딸피인데 스턴 걸어 죽이라, 빨리. 일부러 맞았다, 얘들아. 어?
여보세요?
니 사람이가, 지금.
네?
왜 자꾸 나를 때리는데?
아, 오빠 별거 없네요? <laughs>
아니, 내가 일부러 맞 죽어줬잖아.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찐텐으로 오빠가 1대1 한번 해볼까? 아니, 별풍선 1000개 빵 할까?
청립방이요?
아니, 진짜 거짓 말고, 여기로 와봐라.
오빠 저도 안 쏘잖아요.
아우, 내가 질 일이 없는데, 이 사람아. 지면 바로 쏠게.
받은 게 한 6,000개 정도 되는데, 로스트아크 때부터. 근데 오빠 한 번도 안 쏘잖아요.
아, 진짜 내 지면 바로 쏠게. 아니, 내가 질 일이 없는데, 빨리 온나, 파티도.
아니, 오빠 계세요.
아, 말이 너무 많다. 빨리 파티도. 자, 시작. 하자. 아우, 가짠다, 가짜나. 아우, 진짜 가짠다, 야, 가짜나. 바로 날라가라, 뿌리. 니 왜 그래 약하냐?
비슷한데?
아, 뭐가 비슷해? 왜 그래 약해?
제발.
날라가래. 자, 별풍선 1000개 가져와. 아니, 1000개 가져와. 아니, 내가 아무리. 야, 나 왜 106방밖에 안 돼? 얘들아, 나 옷 벗고 했어? 아이씨, 아니, 옷 벗고 했는데도 내가 이긴 거야? 아니, 핸디까지 주고 했네. 그럼 자가 얼마나 약한 거야? 위에 그 옷도 갑옷도 안 입고 했네. 근데도 내가 이길 뿐네, 얘들아. 야, 약하긴 약하다. 닝구야, 1대1 한번 뜨자. 먼저 때려. 조선 호랑이 우리 길드네. 지금은 길드 초반이 돼. 야, 근데 얘 왜 받은 거야? 아니, 얘 우리 길드에 왜 받았어? 어? 똥꼬 더럽지. 아! 아, 진짜, 이씨. 야! 아니, 이 새끼 이거 어디 갔냐? 지가 때리다가 도망가 붙네, 이거.
여보세요?
뭐하노?
그냥 레벨업 하고 있어요.
아니, 아줌마, 1000개 줘야지.
뭐요?
1000개 줘야지.
1000개 나중에 드릴게요.
아니, 내한테 져서 열받나? 아니, 안 줘도 되는데, 뭐 내가 그거 받아 뭐 하겠노? 아니, 하나 물어보자. 내한테 이길 줄 알았나?
네.
와, 내 돌아보다 이더라. 내한테 져서 눈물 난답니다. 나는 진짜로 내가 졌으면 진짜 내가 깔끔하게 진짜 캐릭터 삭제하려고 했겠다. 갑옷을 벗은 상태야, 옷을.
들었어요. <laughs> 그만 얘기해.
들었지? 내가 옷을 벗은지도 몰랐다. 니는 진짜 캐릭터 보니까,
거기다 오빠 리덕 6이라면서요.
캐릭터가 보니까 그 리등 6박이 니 얼만데?
저 리덕 8이요.
아, 나 진짜. 아우, 뭐 8이나 6이나 뭐 똑같은데 컨트롤에서 일단은 니가 안 되고,
오빠 오토였었다면서요.
아, 아무거나 다 해도 안 돼. 오토로 해도 이기고 그냥 수동으로 해도 이기고.
저 평판이었거든요.
아니, 안 된다고. 니가 언제 내한테 이긴 게임이 있나 이 사람아. 그러니까 원래 캐릭터가 너 얼마 썼어?
600이요.
뭐?
600이요.
60? 어. 그 새끼 뒤졌다. 스바로미. 초반에 내 죽인 새끼 맞지 얘들아? 어? 이날만 기다렸다 이 스바로마. 중지 안 된다고 했지? 어? 내가 형이 총골인데 중지 안 된다고 했지? 아, 잡았다 얘들아. 어? 와, 이 새끼 초반에 나를 얼마나 괴롭히는지. 내가 지를 때리지도 않았는데 전마하고 라이언킹이 있는데 그 둘이는 중지 안 된다 알았지? 아, 드디어 잡았네 저거. 데스노트 적어놓으면 안 까먹어. 아, 아이고야, 이 서바람아 호라. 어. 와!
민구 약하니까 조심해.
아이고, 뭐 이 양반 또 뭐 자살났나. 아니, 방도 어디 내부도 안 되는 게. 아니 진짜로 뭐.
아니, 나 오늘 영웅 인형 뽑았어.
앞에 악마, 악마.
영웅 아가씨 뽑았어. 영웅 아가씨.
아니, 방어 얼마입니까?
나 방어 114방.
악마 쳐, 악마 쳐.
아이고, 이따가 아니 또 나리처럼 또 멘탈 깨져야 되나.
이거.
자, 요거 한 판하고 1대1 합시다.
아니, 니 렙 얼만데?
아, 이거 안 넘어가네.
그럼 랩 얼마 안 돼요? 56.
아, 나 44렙이잖아.
아니, 랩업 안 하고 뭐 했어요?
렙업 열심히 했는데, 이렇네. 아, 일단 계속 찾아보자.
자, 빨리 하세요. 아니, 잠깐만 얘들아, 릴리 어디 있는데?
안 아파, 안 아파.
아, 잠깐만 커피 찾아볼게.
몇인데요?
엔택이 형. 자, 엔택이 형, 여기 어딨노? 거기 파티 주세요. 네네.
민구야, 너 잠깐 거인의 흔적에 테레 타고 와봐.
아니, 말라고 그 저기 있잖아.
잠깐만 와봐.
아니, 그 저기 있잖아. 왜 그거 왜 오랍니까?
아, 저거 없어. 와봐.
아니, 왜 오는데 형 거기서 죽었잖아.
아니, 내가 내 참교육 해줄게. 와봐.
형, 지금 뭐 클래스 뭡니까?
단검.
단검? 눈 감고도 이기겠다.
아, 나 근데 랩이 나 44렙이야.
아니, 사살하게 그냥 먼저 때리세요 그냥.
어딨는데? 아, 지금 시작하는 거야? 아니, 피도 안 차잖아. 잠깐만. 아니, 뭐, 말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시작하는겨. 아니, 시작하고 해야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니가 랩이 높잖아. 얘 어디 갔노?
아니, 그건 상관없지.
알았다, 알았다. 시작하고 하자.
뮨까지 딱 받아가지고, 영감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단은, 형하고 나리하고 원래는 이제 그게 맞는데, 붙어서 이긴 사람이 내한테 와야 돼.
아, 날이 이겼어.
나리야, 졌나?
야, 파티 줬다. 어, 날이
야, 계단,
아니, 왜 진지 모르겠어요.
지고 졌어.
어?
지긴 졌는데 왜 진지 모르겠어.
어디로 날라갔고?
아이고야, 쪽팔리게 졌뿐나.
아이, 또 뭐 별로 안 세네.
자, 합시다. 아니, 내 진짜 그냥 내가 반피 남기고 이기볼게, 얘들아.
뭐.
봐봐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오세요, 오세요.
어딨노, 닝구?
고.
어, 왔어, 왔어.
오세요.
어, 오케이, 간다.
자, 합시다, 고.
이제 때린다.
빨리 오세요. 빨리 때리세요.
어, 때린다, 때린다. 한다, 때린다.
간지러우니까. 어?
<laughs> 졌나 보다.
어? 내가 이겼어, 얘야, 얘들아?
아닌데 왜 저리 세졌지?
이긴 거야?
<laughs>
내가 이긴 거야, 얘들아?
네, 형님
아니, 엔틱 오빠 세.
맞아.
아니, 야, 방 얼마고?
나 114방.
영감지. 야, 나 면 줘봐.
아니, 뮨을 받으면 어떡해.
니는 왜 좋아?
아니, 이 형 문 받은 거 아이가?
아니, 그게 아니라 닝구 오빠가 때리는 거랑 엔틱 오빠가 때리는 거랑 딜 차이가 달라.
아, 뮨 안 받았어.
야, 근데 면 안 받으면 내한테 이길 수가 있나? 나 113방인데?
우리
어, 잠깐만, 다시. 이거 실버 엔팅 맞지? 봐. 내하고는 비슷비슷하네, 이제. 못 가보네. 근데 스턴이 왜 안 걸리지? 아니, 스턴이 이거 불량품 아이가?
아니, 닝구야. 뭐, 난 또 열나 세다고. 랩도 나는 44렙인데.
아니, 나 레벨, 나 47이거든?
나 레벨 44렙인데.
야, 아니, 단검이 왜 더 세, 이거.
<laughs> 아이,
아니, 겁나 웃기네.
엔틱 오빠 얼마 썼어요?
형 오늘 뭐 했는데? 영인밖에 더 뽑았나?
영인 뽑고 악세 5 바꾸고, 그러고 컬렉 좀 하고.
예.
오늘 한 200장은 썼어.
야, 나 단검 할게, 얘들아.
200장.
아니, 나 단검 키울게.
<laughs>
어? 아, 단검 키울게. 나 단검 여기 있는데. 아니, 뭐, 씨발, 단검 여기 하이드 사가지고.
아, 나 진짜 닝구 뭐, 닝구 여러분, 그 뭐 초밥이네요.
아니, 형 하이드 왜 안 사는겨?
초밥.
아니, 민구 형님, 카오 풀고 해보세요.
아이스크림이네.
카오 풀고, 카오잖아요.
아니, 이거는 내가 카오 때문에 그래.
1,500만 원짜리 아이스크림이네, 아이스크림.
카오 때문에 하는 거 맞고.
맞아, 나도 카워야.
그래, 그거는 맞고.
하이드를 내가 쓰면은 내가 뭐, 니한테 이기지, 그냥.
아니, 하이드 배웠냐고.
어, 배웠지. 하이드 쓸 필요, 하이드는 아플 때 상대방이 때릴 때 내가 아프다 싶으면은 하이드를 쓰는데, 아프니까 쓸 필요가 없어.
아니, 가금 얼마 있는데, 토탈. 아니, 영감 오늘 저기 1000만원 가기로 했잖아. 근데 왜 200밖에 안 썼는겨?
내일 또 200 쓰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쓰라며, 니가.
아니, 나는 내일 한 방에 1000만원 들어가는데 200이 뭡니까?
아니, 근데 안 써도 되겠네, 이제 보니까. 그 뭐, 1,500만 원짜리 아이스크림 뭐, 맛도 없네.
아니, 근데 닝구 오빠는 왜 저한테 이겼거든요?
아, 뭐, 제가 닝구 뭐, 나 또 세다고 괜히 쫄았어.
원행 불일치네.
별로 세도 않네. 맨날 내보고 약하다, 약하다 이러더만은. 아이고.
영감 내일 진짜 코피 터져 아픈다. 나리랑 다시 하라고?
오빠 이제 저랑 한 번 더 해요. 저 이제 이길 수 있어요.
야, 내 카오잖아.
아니, 이제 이길 수 있다고.
아, 또 까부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이번에 지금 뭐 1000개 주나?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이 옷쌤 맞췄.
야, 나리한테도 지면은 진짜, 나리한테도 지면은,
어? 1000개 주나? 닐로 와, 파티 줘.
푸르천둥이신님 별풍선 10개
와.
저도 근데 카오예요.
아니, 영감, 아니, 오늘 저 NTC 뭐, 내한테 한번 이겼다고 마이크 디기 잡네.
영웅 스테이지에 오면 비슷하게
해야 말아요, 해야.
마이크 좀 끄소.
<laughs> 러시아 죽였을 때보다 더 기분이 좋네. 이거 왜 그렇지, 나.
야, 글로디 해안으로 와.
시작!
그거 하자.
아!
아.
와, 저 보고 있다 턴 먼저 온 거 봐.
아.
죽어도 저줄 생각이 없어.
까불지 마라. 니는 그냥 아이스크림이니까, 씨.
턴!
진짜로 막.
아, 아니, 왜, 언니야, 왜?
어허이, 베스킨 라빈스네. 어? 완전 뭐, 진짜, 맞대로 완전 베스킨 라빈스야.
아니, 잠깐만. 아, 아니, 나 옷, 쌤 맞췄는데.
뭐, 니 5짜리 5강 했나? 5강 했나?
아니, 아.
어? 뭐 했는데? 아니, 과금을 뭐 했는데?
어? 아니, 악세를 5에서 맞췄지.
아니, 과금을 어디 했는데?
아!
가라, 그냥, 가프라! 터져붙네.
오빠 뮨 받고 왔죠?
<laughs> 와, 나 미쳐보겠다.
아니, 이거 말도 안 돼, 오빠.
아니, 지는 그냥 면 받았대.
뮨 받고 왔죠? 어?
아니, 이 형 문 받은 거 아이가? 문 받은 거 아이가? 짐은 문 받았대.
아니, 이게 뮨을 안 받으면 말이 안 돼. 아니, 아까 내가 악세 옷에 맞추기 전보다 지금이 더 아파.
아이, 뭔 소리 하노?
아니, 누구를 바보라 하나? 100% 뮨 받았어, 이거.
아이, 야, 면이 대가리 없는데, 씨. 아이고, 나리야, 니는 좀 근데 뭐 무기도 영웅도 아니고 영인도 없잖아. 아니, 좀 가끔 좀 해라. BJ들은 좀 해야 안 되겠나? 다 했나?
아니, 이 오빠 왜 아까랑 달라?
아이,
어?
물량 안 빨아야 되겠다. 손 놓고 있을게. 또 터져붙네. 어? 뻥튀기. 아니, 지가 자꾸 싸우자고 하잖아. 어? 너무 약한데. 엔트경하고 할게. 잠깐만, 피치하지? 자, 어딨노? 실버. 형, 고! 게임도 안 되면서 뭐 이 양반은 자꾸 아까부터 봐주니까. 스턴 안 걸고 있어, 얘들아. 스턴을 안 걸고 있다니까, 스턴을. 스턴을 안 걸고 한 거야. 아씨, 개딸핀데. 아니, 스바라마 힐 주지 말라니까.
아니, 니한테 줬어, 힐을.
아니, 힐 주지 말라니까.
링구야, 힐을 니한테 줬어. 내가 봤어.
엘데야!
안 줬습니다, 형님.
엘데라!
형님 힐 안 줬어요.
아니, 눈치 졸라 없네. 스바라마 형한테 좋아하니까, 이가. 야, 율무 어디 갔어? 율무.
아, 닝구 오빠 찾았어요.
너 오빠랑 1대1 한번 할래?
아, 저요? 저 힐러인데 오빠 저랑 1대1 하면은 이겨도 이긴 것 같지 않으실 텐데.
근데 뮨이 있어가지고 오빠 잘하면 시키기 싶다, 야.
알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그래도 형, 지는 사람이 형 되는 거다, 잉? 동생 되는 거야.
이긴 사람이 형 되는 거라고요? 오!
아유, 간지럽다, 야.
오빠 근데 반피에 때린다 안 하셨어요?
그래, 똑같아.
반피에 때린다고 하셨는데.
아이고, 간지럽다, 간지러워.
간지러운 거 맞아요? 반피요! <laughs>
야, 힐 주지 마라, 캡틴, 진짜 마. 야, 힐 주지 말라니까.
힐 주지 마라. 제 스킬이에요, 오빠, 힐이.
아.
오빠 스킬이에요, 오빠.
자, 간다, 간다. 너 얼마 썼지?
저요.
나리 600 썼고.
저 100, 100, 170이요.
네? 언니 왜 이렇게 세요?
아이, 거짓말이다. 속지 마라. 뭔 개소리야, 캐릭 두 개인데.
아니, 진짜 이 캐릭. 오빠, 아니, 닝구씨.
캐릭 두 개 했잖아.
언니가 형이면 닝구야, 이래야죠.
닝구씨!
언니 얼마 썼다? 170?
아, 나는 내 캐릭에 170 쓰고, 이거 200 더 주고 업어왔지.
와, 씨, 나 힐러 바꿀까?
이 200으로, 200에 주고 업어왔지.
아, 왜 이렇게 세?
닝구 씨?
언니 좋겠다, 닝구야, 이래야죠, 언니는.
아, 그래 되나? 맞지? 아까 이긴 사람 형이라 했으니까?
형이랬잖아요.
지금 서열이 어떻게 되니?
그, 엔티기 오빠 얘기하면은 1등 돼요, 언니.
자, 앞으로 우리 혈은 나이 상관없이 캐릭 생계 형입니다.
아.
억울하면 강해지십시오.
오빠 막내네, 그러면.
율무 누나, 율무 누나, 3 준비됐나요?
잠깐만. <laughs> 네.
자, 3, 2, 1.
됐어, 됐어. 안 지지, 율무한테는.
아이고, NTC 피 빠지는 거 봐.
아니, 피 안 빠지는데, 피가 안 빠지고 있는데, 한 개도 안 아픈데? 아니, 근데 나 물약을 많이 안 사왔네.
아니, 그런 거 핑계 대지 말고 율무 누나가 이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잠깐만.
아니, 내가 안 지지.
아니, 잠깐만. 이거 뭐 될지 몰라.
아, 근데 딜이 안 들어가는데 물약을 얼마나 먹고 있는 거야?
아니야, 물약 그냥 살살 먹고 있는데, 나 지금, 아, 근데 물약을 별로 안 들고 왔다.
잠깐만, 이건 몰라.
아니, 잠깐만, 이거 힐 차고 있는 거 아니야? 물약 거의 만피인데.
치고 있는데?
자, 율무가 이기면 엔티경이 내 동생 되는 거야.
아, 빨리 있는데?
바로 내 동생 되는 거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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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율무야, 최선 다해라.
앉아, 앉아. 지금 물약 없어가지고 하얀색 물약 먹고 있어.
하얀색 물약을 먹고 있다고요? 그게 제일 좋은 건데?
아니, 주홍이 물약을 아까 열 몇 개밖에 안 먹어.
야,
와, 말갱이를 먹고 있다고, 지금?
흰색까지 먹고 있네. 아, 사람도 아니다. 오빠라고 하지 마라.
아니, 사람도 아닌 게 아니라,
와, 힐러 상대로 싸우면서 말갱이
어?
야, 지면 동생 되는데 그러면
먹으면서.
야,
이거를 뭐 어떻게
와,
진짜 반칙 쓴다, 반칙.
하라고.
닝구가 지금, 어? 정정당당하게 싸웠네, 진짜로.
아니, 정정당당하게가 아니라 이거는, 아, 힐러, 이거는 딜로 밀지 않는 이상에는 이건 진짜 답이
어? 아니, 말갱이를.
야, 이래가지고 율무야, 니 이제 이기보면 니가 그냥 왕 되는 거야.
없네. 아니, 아, 나 큰일 났는데, 이거.
율무가 이길 것 같아. 말갱이 여섯 다섯네.
<laughs> 아니, 말갱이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이거.
참나지? 아, 나 진짜.
아,
쟁할 때도 안 쓰는데, 저거.
<laughs> 아니, 나도 내가.
아니, 이거.
타임 5분 전입니다.
아니, 이거 M이 이거 왜 이렇지? 아, 잠깐, 이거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
야, 또 동생 하나 생기나.
아니, 안 생겨. 나 있어 봐봐. 나 뭐 좀 바꿔야 되겠다, 이거.
이거 무조건 율무 이긴다, 이거.
아니, 아니야.
율무, MP 봐.
있어 봐봐. 이거 뭐, 입 다물게 하는 거 그런 거 없나? 뭐, 이렇게 M킥이고, 이거는 MP, 영중, 땅소서. 아,
재밌네.
이걸로 한번 해. 스킬 이걸로 해볼까?
나는 그래도 물약 저건 안 먹었다, 얘들아, 솔직하게.
아니, 야, 중간.
엔트기 내하고 싸울 때 계속 저걸 먹은 거야.
아니야! 니하고 싸울 때 주홍이 먹었거든? 아니, 지금 주홍이 니하고 싸우다가 먹어가지고 지금 주홍 물약이 떨어져서 그래. 아, 진짜. 야, 비겼다고 하면 안 돼, 율무야.
이제 물량 없는 거지.
<laughs>
하, 참나, 진짜.
아, 야, 아니, 중간에 물약을 이렇게 했는데, 뮤직 위치랑 자꾸 바뀌어.
아니, 이거는, 그래, 중간에 저 형이 흰색 물약을 말도 안 되게 여러분들 200개를 빨았어.
그래서 못 먹었어.
아니, 200개, 120개 빨았어.
그래서 사람이가. 우와, 120, 대박. 와, 120개 빨았대.
이겨서 좋겠네요.
와.
아니,
아이고, 물약발로 이겨서 좋겠다.
아,
아, <laughs>
아이,
좋겠다.
아니, 나한테 왜 그러냐?
물약발로 이겨서 좋겠어.
무슨 일이고?
아. <laughs> 아, 됐다, 됐다. 지금, 자, 빨리 레버바로 갑시다. 아, 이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끼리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볼라.